한 걸 잡았어요.
흉측하다 야 진짜.
오, 나도. 안녕하세요, 낚시금보 금보입니다. 오늘 여기 속초 대포항에 나와 있어요. 돌우럭도 해보고 이따 밤에는 원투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와서 기쁘네요. 이따 봬요.
별로 안 기뻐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야 어디 이게 찍어봐봐.
저기로 당겨서 ML대로 3000방짜리 넣고 3000방짜리 넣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돌우럭 한 몇 마리 뽑아내야 되는데 오늘도 돌우럭 잡으러 왔는데, 예, 돌우럭 친구들이 아직 입질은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. 방금 던지긴 했는데 이게 두 번째 캐스팅이거든요. 자, 두 번째 캐스팅인데 저번에 이 자리에서 오자마자 3마리 잡았어요. 그래서 네? 예, 여기서 저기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와서 오자마자 3마리 잡았죠.
그래?
이게 딱 텐션 주고 이제 딱 살짝 꼬셔주고. 아따, 또 파뿌리 하나 건져냈습니다. 파뿌리 좀 떼내고 다시 살짝 옆으로 가서 바닥 좀 가라앉히고. 채비 오지게 터트려야 돼요 여기서.
왜? 왜 그런가?
여기 테트라가 바로 앞에 있거든요. 바닷속에도 있어요. 여기 다 준비해 놨습니다 형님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 살짝 맛만 보고.
가라앉히고.
여기 거의 다 올라올 때 걸리겠구나.
네, 그래서 조심히 뽑아내야 돼요 잡으면.
바닥 가라앉은 것 같고 여유줄 감고. 이거 냄새들 되게 환장하고 먹던데 저번에. 오늘 돌우럭 안 줄라 그러나? 네, 잡았어요? 나이스. 우리 동치자 형님이 한번 잡았습니다.
뭐야?
군소 잡았어?
어.
아 씨발.
<laughs>
<laughs> 병이야.
이게 무슨 일이에요?
이게 뭐야?
뭐 흉측한 걸 잡았어요.
흉측하다 야 진짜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냐?
버려야지 뭐.
빨리 빼줘.
이거 어떻게 버려? 나 이거 병이야.
네? 버려줘요.
살려줘, 살려줘.
아.
야 이거 내가 맨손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?
이 새끼도
야 뭔가 딱 얘가 어떻게 이런 거냐?
겁나 묵직하지.
어.
와, 간만에 보네.
야 이거 너무 큰데?
아니 이거 작은 거예요.
작은 거야?
네.
야.
이게 잡혔냐?
야 근데 얘도 파닥거리냐?
아니요, 얘 묵직해요 그냥. 아, 집게를 잊어버렸는데.
어떻게 하지?
어,
형 낚싯대 좀 들어주세요.
잠깐만 잘못했다.
<laughs>
아 씨발 미안해. 미안해. 야 이상한 거 잡아갖고.
보라색이야, 왜?
아, 얘 보라색 나와.
아 안 닦아도 돼. 야, 걔도 빨리 줘라.
예, 좀 보내줄게요.
보내줘. 어?
<laughs> 차에 들어갔다. <laughs> 겁나 묵직하지 않아요, 근데 저거?
재밌더라고.
<laughs>
아.
다 잡아봤습니다, 여기. 자, 한번. <coughs> 아, 군소 잡았어요. 아, 도루럭 회 하나 딱 먹을 생각하고 좋았는데. 아, 군소 레전드다, 오늘. 왜? 뭐가 뭐야? 왜?
아 미쳤다 병이야.
아까 철럭 했는데 저기서
오, 나도!
중간에 있나 보다.
오!
대박.
제대로 했어. 내려. 먹어, 먹어, 먹어. 맛보지 말고 입에 넣어. 꿀꺽 삼켜, 꿀꺽.
꼭
뭐야?
에라이, 입질인 줄 알았더니 수초였네. 아이씨. 아, 근데 좀 묵직했는데 수초 아닌데? 저 지금 대충 입질 느꼈어요. 형, 입질 느꼈죠? 잡아내자. 잡아내야지. 이게 수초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정신 차려야 돼요. 지금 몇 시야? 6, 7, 8, 8시 35분? 형, 9시까지 입질 없으면 원투 하러 가시죠. 이따가 또 새벽에 심심하면 와서 하면 되니까. 히트? 오! 오! 오, 묵직하다. 묵직해요, 묵직해. 조심하세요, 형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기다, 이거. 이야.
우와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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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우와.
야!
우와, 나,
야!
대박.
형! 우와,
완전 커.
야!
존나 커! <laughs> 떨어지는 거예요, falling bite.
<laughs> 야, 씨! 봤지?
Falling bite.
봤지?
야! 차 창문 다 깨졌어, 씨발.
야, 씨발! 야!
<laughs> 아.
와, 씨! 형이야, 형이야! 어?
오늘 씨발 오는데 좀 이상하게 창문이 깨지더라고요.
와, 진짜 크다.
<laughs>
와, 형 이거 회쳐 먹어요.
형이 딱 두 번 만에 입질 만에 받았던 거다.
오빠 저 이만한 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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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봐요.
야, 입 벌려봐.
저 횟집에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사진 하나 찍어주면 안 돼?
아, 좋습니다.
아, 지금 찍고 있냐?
좀 찍어봐.
네.
병이야. 어.
좋습니다.
됐어?
네.
어.
아, 이 비린내 나는 거 봐라.
우와.
병이야.
형님, 형님, 제가
회 떠먹어도 되겠다. 어.
와, 오늘
야무지게 떠드리겠습니다.
어. 몇 센치야?
이거 30.
한 25? 30?
내 손보다 커.
30. 정확하게 재드릴까요, 형?
아니야, 괜찮아.
야, 형 여기 올 때마다 꼭 이렇게 사고를 친다니까, 형은.
형이 치는 거야?
네, 형.
너랑 와서 그런 거 아니고?
아, 그렇죠, 형님. 저랑 오니까 이게.
<laughs>
와, 형님 이거 보십시오.
와, 대박이다.
야, 형.
야, 하나 내가 더 잡아줄게. 어.
야, 기가 막힙니다.
어.
<laughs>
야, 맛있겠다잉?
와, 대박이다.
네.
따라오고.
어머머머머머.
따라와.
아, 멀리서?
멀리서 따라와.
그러면 슬슬 끌고 와야겠다. <laughs>
와, 진짜 크다.
이거 우리 그 좌대에서 잡던 사이즈잖아. 역시 믿음의 대포항입니다, 형님.
와. 오빠 이거 밧줄 빼줘.
응, 밧줄 빼줘? 밧줄 자기가 빼면 되잖아.
못 빼.
잘못됐다 진짜. 형 근데 미끼 다시 깨야 되지 않을까요?
오, 헷갈린다 진짜.
<laughs> 형 진짜 올 때마다 큰 거 잡아 맨날.
아니 오빠 근데 여기 곱창 물고기 처음이야. 놀고 있어. 친구 잡아줄게.
아니 뭐 꽉 찬 물고기가 처음이야. 광어는 여기 들어가지도 않는데.
내가 못했잖아.
아, 웃기는 아줌마네 진짜.
오, 너 진짜.
형 손맛 기가 막혔죠?
어, 대박. 오빠 손맛 좀 해주세요.
<laughs>
아, 오빠 미안한데 카메라 짧게 주면 안 돼?
형 나한테 왜 그래?
아니 낚시짤로 바꾸자 채널 이름.
와, 돌우럭 구경하러 왔더니 진짜 우럭이 나와버리네. <coughs> 아, 원투도 기대가 됩니다 형님.
어?
원투도 기대가 돼요. 지놀래미 한 30짜리 갖고 오는 거 아니에요? 뭐야? 아. 자, 오늘은 여기 대포항 내항에서 원투 좀 하려고요. 원투 하다가 또 심심하면 여기서 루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텐트 치고 놀고 있습니다.
어묵탕.
잘
<laughs>
잘
먹겠습니다.
어.
먹겠습니다, 오빠.
어우,
응.
네.
이거 어떻게 다 불었다 이거.
어.
옆에 종이컵 좀 줘.
응? 대박이.
맛있어?
네. 오, 형 맛있는데요?
어, 많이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응.
불어야 맛있네.
역시.
<laughs>
아, 생생우동보다는 덜한다 맛이.
아, 그래요?
응. 이 되게 맛있거든 생생우동 그게.
근데 저 이거 지금 진짜 맛있는데?
응.
진짜 맛있는데, 오빠?
어. 나중에 생생우동으로 꼭 먹어라.
허!
천천히 먹어야지.
아. 야, 병이 연예인처럼 나오는데?
응.
잘생겼잖아요.
<laughs>
기빵맹이. <laughs>
<laughs>
진짜 맛있다.
와, 민다.
응.
비린다. 아, 다시 딱 던져놓으셨어요, 형?
한번 감았어. 왼쪽에 입질 왔었는데 잔챙이 같아.
애장어인가? 여기 애장어 천국이잖아요.
응, 그럴 수 있지.
아, 너무 맛있다.
응. 괜찮지?
네.
고춧가루는 무조건 갖고 다녀. 응.
매운탕 양념은 있어요.
아, 그래? 사서 먹는 거?
네, 액젓도 있고.
약간 없는 건 없는데 실속이 없어요. <laughs>
아니야, 다 써서 그래.
아니, 이만한 통에 그 조미료 통이 따로 있잖아.
응. 네, 조미료 다 있어요. 엔간한 거 다 있는데 지금 몇 개 비어서 그래요.
응. 아, 그래?
네. 우럭을 잡아서 든든하긴 한데,
<laughs>
한 마리라 좀 그래?
아니, 한 마리라 그런 게 아니라
응. 응. 소주 남았니? 응?
네.
다 줘.
그게 있잖아요.
얼만큼 했어?
다 딸까요?
응, 다 따라줘.
회를 잘 뜰 수 있겠지? 비닐 안 벗기고 그냥 바로 포 뜰까?
수저 있잖아.
비닐 안 벗기고 포를 떠야겠다. <laughs> 소주예요 혹시 형?
어, 소주지. 남자는 소주지.
난 멀었다, 오빠. <laughs>
왜?
오빠 따라가려면 멀었어요.
형 먼저 주무시면 안 돼요?
응? 응?
먼저 주무시면 안 돼요?
왜?
나 자는 거 봤니?
응?
잠깐 눈 붙이는 거지?
응.
<laughs> 잠은 죽어서 자라.
야, 그렇지.
<laughs>
간속에서 평생 자면 되는 거야.
저는 살아있을 때 자고 싶어요. <laughs>
영생을 꿈꾸잖아.
죽기 싫어.
솔직히 낚시도 재밌는데 이런 게 재미지 않을까?
그쵸.
난 이런 게 좋아.
낭만.
낭만.
오늘 근데 한수 해갖고 기분도 좋고,
진짜 큰 거 잡았어요. 진짜.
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까 끌어올리는데.
<clears throat> 저 멀리 나가야서만 잡히는 사이즈였는데 항상.
내가 운도 좋았어. 거기 개 있는 자리에다가 잘 던졌고 개를 잘 꼬신 것도 맞는 것 같아.
맛있어?
야, 군소보다 1.5배?
<gasps> 그렇게 무거워요?
무거웠어 진짜로. 군소도 무겁잖아.
네.
근데 이 딱딱딱 때리는 맛은 없잖아. 근데 얘는 있더라고. 탁탁. 막
진짜 아래로 쳐박아 이렇게.
쳐박아, 쳐박아.
응.
<laughs>
난 그게 좋아. 그래서 나 우럭이 제일 좋아. 광어랑.
이번에 광어 못 잡으면 어떡하냐 오빠?
나 이번에 광어 무조건 잡을걸? 나 광어 잡을 때까지 집에 안 올 거야.
광어 때는 어디로 가니? 신진도 거기 가니?
네. 저 낚싯대 두 개로 다 잡은 거야.
아.
저대로?
응, 저거 두 대 그대로.
루어들을 잡은 거 아니야?
저거요? 조그만 거 안 가져왔어. 내가 맨날 쓰는 거.
알았어.
응.
너는 잡을 때 어디 봐? 초리대를 보니 아니면 손감각으로 봐?
초리대 봐요.
초리대로 너는 보는 거야?
네.
난 무조건 손감각이야.
왔다.
입질 왔다.
잠깐만. 응.
카메라, 카메라.
이거 돌리면 되잖아. 아니야, 아니야.
먹을 때 와. 먹을 때. 아, 짜증나 죽겠어 저거. 지금 밥 먹고 있는데 <laughs> 지금 입질 왔어요.
유튜브에 채우다.
아, 형 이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.
맛있지?
네.
이거 물 먹어도 되는 건가?
다 새 거야. <laughs> 요번에 산 거야.
나는 이따가 군만두 너무 기대돼.
아, 우리 군만두도 있지?
군만두가 밖에서 먹으면 존나 맛있어.
아, 근데 기름이 없는데 어떡해요?
기름 없이 튀기는 거지.
왜 우럭기름 짜줘?
<laughs> 그건 뭐니?
아까 그 자슨드. <laughs> 조금 까먹게요. <laughs>
야, 작가자 위에다 해도 <laughs> 맛있겠는데?
한번 해봅시다 저희.
안 돼, 안 돼.
안 돼?
왜?
본연의 맛을 즐겨야 돼?
네.
알았어.
절대 안 돼.
작가태지냐?
<laughs>
알았어.
제주도랑 다른지 먹어봐.
밥 먹고. 와, 저 진짜 너무 배고팠어요. 걸어가다가 기절할 뻔했어. 배고파서.
야, 100kg가 1톤이니?
아니, 0.1톤.
0.1톤이 좀 넘는 애가 씨발 움직이는데 그럼 배가 안 고프냐?
아, 형, 저 몸무게 공개 안 했어요.
<laughs>
몽공 몽공? <laughs>
정확하게 내가 얘기 안 했다.
네. <laughs>
<laughs>
어묵 가져가.
안 먹을래.
먹어, 병이야. 배고픈데. 단지 먹어야지.
잘 먹어.
야, CF 들어오겠는데.
오빠는 낚시 협찬이 아니라 이런 거 협찬. <laughs>
<laughs> 왔다.
입질, 입질.
입질 왔다. 저러마 오겠다.
아, 도다리 물은 것 같은데?
살짝 끄신발이 한 번 해볼게. 응. 아니야, 아니야. 안 물어.
아, 도다리 입질은 아니다.
잔챙이다.
선배. 아니 옆에 그
잡혔다.
짭.
아니요, 형이 해줘요. 아, 왔습니다. 왔어요, 왔어.
어디 있어?
거기 보일 거예요, 이제.
존만하다, 야. 왔다.
오고 있습니다.
왔어.
아하, 어서 오시고.
장어 같은데? 뭐야?
아, 이거 뭐야?
뭐야?
아, 돌팔망두, 궁팔망두.
아,
JJ?
아니, 횟대다, 횟대.
빨리 주댕이 잘라라, 야.
횟대입니다. <laughs> 형, 우리 그때 여름에 겁나 잡던 그 횟대. 그거 그때 아까 그게
얘 살겠냐? 어. 빨리 살려줘. 죽겠다, 야.
횟대 잘 나와? 횟대예요? 횟대? 자가
다시 식사합시다.
다시 밥 먹자. 다시 던질게.